혹시 임신 중절에 대해 느끼는 그 죄책감이 사실은 우리 인류가 영적으로 진화했다는 증거라면 어떨까요? 이번 시간에는 바로 이 흥미로운 관점에 대해 한번 깊이 들어가 보겠습니다. 자, 이 모든 이야기의 핵심이 바로 이 문장 하나에 담겨 있습니다. 참회할 줄 아는 것은 진화했다는 증거다. 그러니까요, 뉘우치는 마음이 약해서가 아니라 오히려 우리가 영적으로 성장하고 있다는 아주 중요한 신호라는 거죠. 그럼 첫 번째 주제부터 한번 살펴볼까요? 바로 현대인의 양심입니다. 이 믿음에 따르면 임신 중절을 대하는 우리의 감정이 과거와는 완전히 달라졌다고 하는데요. 그 변화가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 표를 보시면요. 과거와 현재의 태도가 확연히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. 과거에는 이걸 그냥 현실적인 필요라고 생각했다면 지금 우리는 이걸 아주 깊은 감정적 그리고 영적인 사건으로 받아들입니다. 이 가르침은 바로 이 고통이야말로 우리가 더 깊은 진실을 이해할 준비가 되었다는 영적인 신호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.
아니, 근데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이 철학에 따르면 아이가 우리에게 오는 건 우리 과거와 연결된 아주 심오한 이유 때문이라고 합니다.
그러니까 이 관점의 핵심은 이거예요. 우리가 아이를 갖고 싶어하는 그 마음 깊숙한 곳에는요, 사실 내 전생의 어떤 업보를 해결하려는 깊은 영적인 동기가 숨어 있다는 거죠. 되게 흥미롭죠?
그렇기 때문에 뭐 돈 문제라던가 현실적인 계산 때문에 이 영적인 계약을 중단하는 건요, 그냥 하나의 생명을 멈추는 걸 넘어서는 거예요. 한 영혼의 여정과 부모 자신의 업보 해소 기회까지 막아버리는 아주 중대한 행위로 보는 겁니다.
자, 그런데 이 영혼의 여정에 아주 결정적인 시간표가 있다고 합니다. 바로 백 일이라는 숫자인데요. 도대체 이 백 일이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? 자세히 한번 들여다보죠. 여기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. 정말 흥미로운 지점이 바로 구십 일에서 백 일 사이 이 시점입니다. 이 가르침에 따르면요, 바로 이때를 기점으로 임신을 중단했을 때 영적인 결과가 완전히 극적으로 달라진다고 해요.
그러니까 구십 일 이전에는 영혼이 아직 몸에 완전히 연결된 게 아니라는 거예요. 아직 여정 중인 거죠. 그래서 영적인 파장이 상대적으로 덜 심각하다고 보는 겁니다.
하지만 백 일이 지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. 영혼이 딱 연결이 된 상태거든요. 이때 임신을 멈추게 되면 그 영혼은 앞으로 나아가지도 그렇다고 원래 있던 곳으로 돌아가지도 못하는, 말 그대로 이도저도 못하는 상태에 갇히게 되는 거죠.
이렇게 두 세계 사이에 갇혀버린 영혼들.
이 믿음 체계에서는 이들을 부르는 특별한 이름이 있습니다. 네, 바로 동자라고 부릅니다. 말 그대로 아이의 영혼이라는 뜻이죠. 이승도 저승도 아닌 곳에서 혼란스러워하며 세상을 떠도는 존재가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뭐 악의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고 해요. 그저 자신이 가려던 목적지, 바로 그 부모 곁에 어떻게든 머물고 싶어서 나타나는 필사적인 행동이라는 거죠. 자, 상황이 이렇다면 이 영적인 틀 안에서 부모와 영혼이 모두 평화를 찾을 방법은 과연 뭘까요?
이 부분이 정말 중요한데요. 이 가르침은 뭐 퇴마 의식이나 천도제 같은 외부적인 방법에 의존하는 걸 경계합니다. 그게 아니라는 거죠. 해결책은 오직 내면의 변화, 그리고 스스로 책임을 지는 것에 있다고 말합니다.
결국 부모가 스스로 깨닫고 성장하는 게 먼저라는 거예요. 그렇게 올바르게 살면서 그 공덕을 영혼에게 보내줄 때 비로소 그 영혼도 평화를 찾고 다음 단계로 나아갈 수 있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영의 세계를 깊이 이해하는 거라고 설명합니다.
그래서 그 해결의 길을 정리하면 딱 이 세 단계입니다. 첫째, 이런 영적인 현실을 제대로 인지하고, 둘째, 그 영혼에게 진심으로 사과하고, 마지막으로 모든 존재를 위해 더 나은 삶을 살겠다고 다짐하며 깨달아가는 거죠. 결국 모든 건 자기 자신에게 달렸다는 겁니다.
결국 이 모든 이야기는 하나의 질문으로 우리를 이끕니다. 어쩌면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저 거대한 세계의 불균형을 바로잡는 열쇠가 사실은 아주 작은 나 자신의 성장에 달려있는 건 아닐까요? 우리 자신을 바로 세우는 것, 어쩌면 그게 가장 근본적인 시작일지도 모르겠습니다.